일단 감전을 들어야 되고요. 시돌이니까 감전 들고 돌발 일격, 그리고 이동속도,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적 최대 체력이 더 많을 경우에 해당 챔피언의 추가 피해, 그리고 승전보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룬은 이렇게 들고요. 오늘의 제목이 뭐냐면은 뽀삐예요. 뽀삐인데 개 간지나는 초피카츄 뽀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템은요 여러분들 일단 번개번개스럽게 스태틱을 갈 거고, 그리고 기타 등등 뭐 아무렇게나 조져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왠지 모르게 기본 스킨 이 아닌 롤리 뽀삐를 둠으로써 상큼함을 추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제드가 만약에 top에 오면은 모르겠는데 티모가 top에 오면 일단 이길 자신은 있어요. 자신만만. 아, top 제드네? 아, 티모가 왔어야 되는데 이거 약간 힘든 싸움이 될 수도 있어요. 뭔가 그냥 때려잡게 생겼네. 일로와. 뭐야, 아픈데 제드? 뭐야, 제드 반피 됐네요. 잘가. 우디르 진짜 좋다. 우디르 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우디르가 이렇게 좋은 챔피언인데. 아 진짜 우디르 욕한 사람 너무 싫다. 일단 딜교 좀 해놓고 갈게요. 지금 집 가면 좀 아까우니까 피가 어차피 킬각이 나올 수가 없을 거예요. 아 되게 살이네 저 친구. 지금 집 가기는 되게 아까운데. 헤카림이 날려오고 있네요. 괜히 와가지고 한 반피 되고 이, 이게 뭐야. 좋지 않아요 형님. 아 깨비 아깝다. 아 크리티컬 템을 빨리 가야겠네. 자, 첫 템은 스태틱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스태틱, 아 근데 스태틱이 굉장히 비싸져가지고 별로 가고 싶은 템은 아닌데 그래도 가는 게 좀 간지가 나죠? 뭐지, 뽀삐를 잘 아는 친구인가? 잡았는데요 이거? 하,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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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살았습니다. 마법의 주문. 호호호호. 따라해보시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우디르 선생님 또 뭐 준비하나 보네. 이 정도면 변태 아니에요? 아 진짜 우디르 욕한 사람 너무 싫다. 근데 거기 와드인 것 같은데요 선생님. 자, 딜교 한번 슬싹. 음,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아 죄송해요 여러분들. 아, 약간 예상치 못한 장면이 나와가지고 좀 당황했을 텐데 저도 많이 당황했거든요 여러분들. 이럴 때는 심호흡을 크게 쉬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각도 너무 안 좋다. 여기까지 이렇게 걸어 올려나? 와드를 깔러 이렇게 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벽을 사이로. 아 근데 되게 느리게 잡네. 지금이다. 조졌네요. 에? 너 괜찮아? 어, 안 괜찮을 것 같은데요 쟤? 아 너무 들어가고 싶다. 벽공각을 아예 안 주네. 이젠 주겠다.
아, 깨, 우, 맘마미야, 맘마미야, 맘마마. 오, 예. 어, 잘하는데, 저 친구. 약간 배움이 있는 친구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지금 눈여겨봐야 될 거는 저 아직 static도 안 갔어요. 그러니까 감전에다가 크리티컬 아이템 조금 갔는데 방금 크리티컬이 그냥 터져버려가지고 죽은 것 같고, 제드는 또 죽게 생겼네. 역시 우디르 너무 좋아. 우디르를 욕하면 안 돼요. 그럼 이 정도면 변태 아니에요. 어? 어? 선생님! 어, 이 선생님 그냥 날라다니시네. 아, 깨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하하. 아, 좋아. 아이고, 좋아. 플래시도 뺐네요. 솔직히 이렇게 센 줄은 제가 생각도 못했어요, 여러분들. 자, 빨리 드세요. 자, 아파, 바빠요, 저. 자, 빨리 드세요. 자, 드세요, 드세요. 어, 어떻게, 어, 어떻게, 어, 어. 아, 이거 뺏길까봐, 뺏길까봐. 아, 진짜 뺏길까봐 그런 거예요, 진짜로.
포기해선 안 되는 중요한 것들이 있는 법이죠.
와우, 미쳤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여기서 한타를 잡고, 잠시만요. 저 static 나왔거든요. 음, 지금 이렇게 억울한 표정을 지을 때가 아니라 조금 재밌게 이제 게임을 즐길 때가 된 것 같아요.
당했습니다.
몸이 안 된다. 자, 일단 제드가 너무 아파서 닌자의 신발을 가는데, 솔직히 닌자의 신발, 뭐 신발에는 크리티컬 템이 없으니까 닌자의 신발을 가보도록 할게요. 안돼, 죽으면 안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돼. 어, 이거 방패 던지면 그냥 죽겠다. 죽었고, 제드야 너도 이제 죽어. 어, 뭐야, 헤카림 기다려 거기서.
아군이
나는 너한테 관심이 없어요. 아, 제드 도망갔네. 어, 타임. 아, 죽지 마세요 선생님들. 안녕. <laughs> 아, 어떡해. 이거 너무 센데. 큰일 났네. 이대로 빨리 끝냅시다 여러분들. 좋아. 파워포터 먹었죠. 음, 파워포터 먹었으면 됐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지금 이거 파워포터 먹으려고 나 죽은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일단 저는 그 두 번째 아이템인 고속 연사포가 나왔는데 그 다음 템은 무한의 대검을 갈 거예요. 근데 이게 딜이 너무 세가지고 제가 할 말이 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녕. 아, 티모야. 티모. 아, 티모 당첨. 오, 뭔가 반피가 달아버리네요. 그냥 콩 찍었다는 이유로. 무한의 대검 나오면은 게임 끝나겠다 이거.
어? <laughs> 아, 치명타템이 싸졌다고요? 그렇게 싸진 것 같지도 않은데. 이거 이천팔백 원이잖아요, 두 개. 옛날보다 비싸게 만들어 놓고선 조금 싸졌다고 속지 마세요. 라이턴 라이엇 이거 사기꾼들이에요. 이거 이런 거에 낚이지 마세요, 여러분들. 우리 원래 스태틱은 이천오백 원이었는데 이천구백 원으로 만들어 놓고 이천팔백 원 해서 싸다고 해서 버프. 좋지 않아요. 우와, 반피가 달았습니다. Oh yeah. 반피가 아니라 한 사분의 삼 정도 단 것 같아요. 음, 잠시만요. 제드 일로 올 것 같아요. 제드 잡으러 한번 가볼게요. 이거 제드 제가 벽공 못하면 죽거든요. 지금 무슨 일 생겼... 그나저나 저 지금 무대를 갔고요. 방금 뭔가 진짜 셀 것 같긴 한데 잘은 모르겠어요. 일단 딜을 높여보면서 그 다음 템인 삼위일체를 가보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누구 때리지? 소나 너 때려도 되나? 사실은 페이크야. 일로와. 일로와. Oh yeah. Oh yeah. 어, 날 죽일 수- 나 이게 데스 그랩 눈여겨보고 있겠다. 데스 그랩 눈여겨보고 있겠다. 아닙니다. <laughs> 괜찮아요. 아, 이거 바로 사과하면은 내가 또 되게 나쁜 애가 되는데. 이거 바로 먹을까요? 그래, 바로 먹어도 세지겠죠? 바로 먹읍시다. 아, 소나 진짜 아프네. 조졌다. 뭔가 망했어요 이거. 이거 제가 들어가서 뭘 해야 되는데 뭐 한 명만 따면은 뭐 할 게 없네. 가요. 저도 가요. 우디르님. 어, 딱 멈추시네. 절제 있는 분인가? 타임, 선생님들 타임. 저 먼저 그냥 쓱. 뭐야 너.
빨리 다음 무대 제 맘대로 편하게 해선 안
아야, 조졌다. 탕, 두, 탕. 오, 아, 트리플 킬. 예, 개뿌듯하다. <laughs> 이제 삼위일체도 나왔고, 그리고 드락사르를 가면은 정말 환상적인 데미지가 나올 것 같아요. 어, 좋네. 이게 적군에 다행스럽게도 탱이 없어요. 어, 되게 좋네. 일단 근데 소나가 너무 아픈데요? 퉁팡! 퉁팡! 빵! 빵! 어, 예! 뿌드. 약간 상남자의 정석이라고 할까. 아, 큰일 났네요 이거. 자, 드락사르도 나왔고 이제 딜이 환상적이 돼버리겠구만. 헤카림. 헤카림. 근데 이거 벽공이 안 나면 원콤이 안 날 것 같기도 하고.
아, 제발 근처로 가. 아, 진짜 너무하네. 으, 무서워. 뭐야 너? 뭐지 얘는? 얘는 또 뭐지? 에? 아, 진짜 트리플 킬 하려고 한 게 아닌데? 와, 와, 너도 와, 너도 와. 빵. 어, 예. 아, 멋있었다. 어, 잠시만, 이거 근데 게임 질 것 같은데, 여러분들.
패배.